제가 이사야서 오십 장 십 절을 보다가 아주 큰, 아, 뭐랄까요, 큰 도전? 아, 큰 감명을 받아서 아, 이 말씀을 좀 같이 나누려고 합니다. 어, 아, 새벽 예배 끝나고 좀 너무 초췌해가지고 죄송합니다. 아, 이사야서 오십 장 십 절에 보시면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흑암 중에 행하여 빛이 없는 자라도 여호와의 이름을 의뢰하며 자기 하나님께 의지할지어다. 너희 중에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의 종의 목소리를 청종하는 자가 누구냐? 미박햄, 누구냐 너희 중에? 예레 아도나이, 아도나이를 경외하는 사람이. 그리고 어, 쇼메아 베콜 아브도, 그러니까 어, 그의 종의 목소리를 듣는 사람이 누구냐 말이죠. 예, 먼저 이게 질문을 던집니다. 너희 중에 정말 어, 여호와를, 하나님을, 이 세상에 우리 인생들의 주인 되시는 하나님을 어, 정말 두려움으로 경외하고 그 살아계심을 직면하는 거죠. 그러니까 하나님의 나의 실존이 살아계신 하나님의 존재 앞에 아, 직면하게 되는 그런 두려움이죠. 그런 경외를 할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말이죠. 그리고 또 어, 그의 종의 목소리를, 어, 여기서 이 종이라는 것은 뭐 문자 그대로 해석할 수도 있고 어떤 의미를 부여할 수도 있습니다. 어쨌든 어, 그 하나님의 사람의 어, 혹은 하나님께서 보내신 어, 그 종의 최종의 에, 마침표는 예수님이시죠. 그 종의 목소리를, 그 목소리를 예, 들을 수 있는 베콜, 쇼메아, 들을 수 있는 사람이, 그의 목소리를 들을 수 있는 사람이 누가 있겠느냐. 너희는 이렇게 해야 된다. 아쉐로 할라크 아, 하쉐킴. 그러니까 호셰크거든요. 어두움이거든요. 어두움에 걷는다 할지라도. 그리고 베에인 노가. 아, 여기서 제가 이 노가라는 단어가 너무 인상 깊어가지고 오늘 갑자기 이렇게 어, 핸드폰으로 찍게 됐습니다. 이 노가라는 단어가, 너희들이 아, 어떤 사람이 어두움 속을 이렇게 걸어간다 할지라도 아시에르 할라크 아, 하셰킴, 그러니까 호셰크, 그러니까 어두움, 캄캄한 어두움을 어, 걷는데 그 어두움이 어떤 어두움이냐면 ואין נוגה, נוגה. 여기 보면은 한국말 성경에는 빛이 없다 이렇게 나와요. 빛이 없다. 빛. 그러니까 호셰크는 원래 빛이 없죠. 흑암은 원래 빛이 없습니다. 깜깜한 것이죠. 호셰크는 어떤 예, 흑암입니다. 흑암. 창세기 일 장에 나오는 흑암, 호셰크. 이, 이 호셰크에 걷는데 아, 여기 보면은 ואין נוגה예요. 그러니까 보통 빛이라고 하면 이제 오르라는 단어를 쓰죠. 빛. 그런데 여기 보면 이 노가라는 단어를 썼어요. 노가. 그러니까 이 노가라는 단어는 어, 뭡니까? 어, 어떤 이런 오르라는 쫙 어떤 우리가 이해하는 그런 빛이 아니라 이, 이 노가는 어, 뭡니까? 그냥 이렇게 어, 자체 발광의 빛이 아니라 그냥 어떤 스며드는 그냥 어, 그냥 희, 희미하게라도 보이는, 그러니까 어, 자체 발광이 아니라 어떤 반사돼서 비치는 그런 빛조차도 없는, 그러니까 아예, 아예 감도 못 잡는, 그 어떤 것도 할 수 없는 그런 상태를 말하는 겁니다. 이 노가. 그러니까 빛이 이렇게 샥 이렇게 막 조금이라도 뭐래도 좀 확인할 수 있는, 그러니까 내 자신조차도 확인이 안 되는, 그저 나는 이 어두움을, 이 호셰크를, 이 호셰크를 그냥 그 뭡니까? 감지만 할 수밖에 없는, 나는 지금 흑암 가운데 있어 라고 감지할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우리의 어, 어떤 뭡니까? 어떤 우리의 감각도 내 상황을 감지할 수 없는 그런 흑암과 같은 상황, 반사빛도 없는 이런 ואין נוגה, 정말 절망적인 상황이죠. 이런 절망적인 상황에 있다 할지라도, 예, 있다 할지라도, 예, 보시면은 아, יבטח, יבטח, 의지해라. יבטח. 너희들은 의지해야 된다. 뭐를? בשם אדוני. 아도나이의 בשם, 아도나이 이름 안에, 아도나이 이름 안에 너는, 너희들은 의지해야 된다.
이런 이런 참, 그렇죠? 이런 상황에서 너희들이 할 수 있는 것은 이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이것밖에 없다는 거예요. 참. 그리고 또 하나 있죠. 여기 보시면 이, 예, 바타가 원래 의지하던데 예, 또 하나 너희들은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어, 왜 이샤엔, 이샤엔이라는 이게 샤안 이런 단어, 샤안, 샤안 이거는 어, 한국말 성경에는 뭐라고 말씀했냐면 어, 이거를 이거는 의뢰하며, 이건 의뢰하며라고 썼고 이거는 의지하다라고 썼는데 좀 더, 어, 좀 더 의미가 이렇게 좀 어, 이렇게 확 다가올 수 있는 단어는 뭐냐면 lean입니다. Lean. Lean on. 그러니까 그 기대는 겁니다. 하나님의 이름을 이거를 신뢰하고, 이건 어떻게 보면 이 신뢰하고 그분의 이름을 신뢰해라. 여기서 여러분, 예, 참 그분의 이름, 제가 새벽 예배 때도 말씀드렸죠. 이 이름은 그냥 단순한 호칭이 아닙니다. 하나님의 이름은 호칭이 아니라 아, 사건이었고 하나님의 일하심이었습니다. 그죠? 그러니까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가에 대해서 성경에 나오는 객관적 사실과 여러분들 삶 가운데 일하셨던 주관적 사실, 어떤 하나님의 일하심에 대한 어, 경험과 이해, 인식, 어, 이런 것에 대한 신뢰입니다. 이분이 어떤 분이신지를 신뢰하는 겁니다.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한다 했을 때, 그의 이름을 신뢰한다 했을 때, 이것은 그것이고, 여기서 샤는 기대는 겁니다. 이거, 이거 여기까지는 못 가더라도, 여기까지는 못 가더라도, 요, 최소한 너무 힘들어서 아무것도 못하고 여기까지는 못 갈지라도 여, 여기까지는 해야 된다는 거예요. 이거는 해야 된다는 거죠. 하나님을 그냥, 그러니까 기대라는 거예요. 서 있지 못하면 기대라는 겁니다. 그런데 어떤 하나님께? 예, 각자 너희들의 하나님께. 여기 보면은 비신 엘로하이브, 엘로하브라고 해요. 엘로하이브. 그러니까 너희들의 각자의 하나님께. 그냥 너희들의 각자. 뭐 하나님에 대해서 막연하게 그냥 뭐 성경에서 뭐 잘 받아들여지지도 않는 그런 하나님이 아니라, 아, 성령을, 성령께서 여러분들에게 알게 하신 그 하나님, 그 신실하신 하나님 앞에 너희들의 각자의 하나님께 그냥 기대는 것으로 버티라 이거죠. 쉽지 않죠. 그래서 처음에, 처음에 이런 문장을 던지는 거예요. 미 바헴 예레 아도나이. 누가 하나님을, 그 하나님의 실존을 직면할 수 있겠는가 하는 것이죠. 누가? 그리고 쇼메아 베콜 아부도, 그의 종의 목소리를 누가 듣기, 참 인생이 쉽, 인간이 하나님의 목소리를 듣고 그 하나님의 실존을 대면하는 것이 쉽지 않다는 겁니다. 그러나 그러나 뭐라고 말씀해요? 아쉐르 할라크 하셰킴, 어두움에 걷고 또 ואין, 아까 말씀드린 נגה לו, 그의 빛 한 줄기 들어오는, 흐릿한 빛 한 줄기 들어오는, 아 들어오지 않는 그런 흑암을 걷는 것 같은 상황이라 할지라도 יבטח 해라 בשם אדוני, 그분의 이름을 신뢰하고. 여러분, 방법이 없습니다. 하나님이 어떤 일을 하셨는지 여러분의 인생 속을, 인생을 되돌아보세요. 좋을 때는, 편안할 때는 그게 당연한 건 줄 알고, 그죠? 좋을 때 기쁘게 역사하신 것은 우리에게 어, 크게 뭐 그냥, 예, 그렇죠? 그 기쁨에 우리가 사로잡혀서 그 기쁨에 그냥 어, 취해가지고 하나님의 역사, 하나님의 일이라는 것을 우리가 망각할 때가 있습니다. 그, 우리는 고통과 고난을 겪어야지 참, 예, 이런 일, 이런, 이런 기도가 나오고. 그러니까 여러분들의 기억을, 여러분들의 믿음의 추억을 다시 돌이켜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를 위해서 어떤 일을 하셨는지. 그래서 어, יבטח בשם אדוני, 그분의 이름을 신뢰하고 거기까지는 못 가도 그냥 어, 하나님 샤안해라. 그러니까 והישען באלוהי, 그러니까 너희들의 하나님, 너희들의 하, 각자의 하나님께 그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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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기대라. Rely on, 네, rely on은 의지하는 건가? 기대라 그냥. 네.
오늘 제 마음, 제가 여러분들과 나누고 싶은 단어는 이 노가라는 단어였습니다. 노가. 이 노가. 근데 노가는 자체 발광의 빛이라기보다는 어떤 그런 것 같아요. 이런, 이, 이 정도도 희망이 안 보인다 할지라도 그래도 우리가 할 수 있는 것은 이브타흐 베셴 아도나이, 하나님의 이름을 의지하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베 요샤엔 샤안, 하나님을 그냥 기대라. 아, 좀 쉽지 않죠. 인생에 있어서 고통의 문제를, 고난의 문제를, 아픔의 문제를, 우리 인생의 눈물과 한숨의 문제를 어떤 것으로 해결할 수 있는가? 인간이 여기에 무기력하죠. 뭘 해도, 내 인생에서 뭘 쌓아왔어도 인간이 여기에 대해서 무기력합니다. 근데 오늘 이사야 선지자는, 이사야서는 우리에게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하나님을 의지하고 신뢰하고 기대는 수밖에 없다. 그러면서 어쩌면 그 본인도 좀 반신반의하면서 누가 그렇게 할 수 있겠느냐. 그러나 그렇게 해야 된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죠. 우리 인생이 살아야 한다면 하나님께서 인생들에게 생명을 주셔서 살게 하신다면 그 사는 날 동안에 우리가 겪고 훈련하고 연습하고 경험해야 되는 것들이 바로 이런 것들이 아닌가 싶습니다. 여러분, 우리가 왜 삽니까? 하나님이 왜 살게 하십니까? 하나님의, 하나님을 의지하는 법을 계속해서 실패해도 훈련해야 된단 말이죠. 하나님 앞에 기대는 것을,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을 안 돼도 또 해보고, 안 돼도 또 해보고, 그 흑암 속에서 비탄, 뭐 자체 발광이 아니라 반사돼서 들어오는 작은 희미한 빛 하나도 들어오지 않는 상황 속에서 과연 우리가 하나님을 신뢰하고 기댈 수 있는가에 대해서. 그러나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그냥 놔두시지 않는다는 것이죠. 주의 백성들을 의지하게 하시고 또 붙들고 계신다는 것이죠. 그러니까 저는 그것을 신뢰해요. 그러니까 내가 할 수 없어서 그냥 기대지도 그러니까 못할 때 하나님께서 잡아서 이렇게 끌어주시고. 아, 쉽지 않습니다. 우리 인생이 쉽지 않습니다. 한번 읽고 마치겠습니다.
מי בכם מי בכם ירא אדוני, 누가 너희들 중에 누가 ירא אדוני 하나님을 경외할 두려워할 수 있으며 שומע בקול עבדו, 그의 종의 목소리를 누가 들을 수 있느냐. אשר הלך חשכים, 어, 흑암을 걷는 것 같은 예, 그런 인생. ואין נוגה לו, 빛 한 줄기 없는 어떤 뭐 예, 그런 상황에서 그런 어둠에서 걷는다 할지라도 יבטח בשם אדוני, יבטח 하나님의 이름을 신뢰하고 그 다음에 וישען באלוהיו, 너희들의 각자의 하나님께 할 수 없으면 그냥 기대기라도 해라. 예, 뭐 부르짖지 않아도 되고 뭐 믿음을 발동하려고 어, 막 뭐 의지를 하려고 뭐 그냥 기대라. 이사야서 오십 장 십 절의 말씀이었습니다. 여러분 힘내시고요. 저도 함께 계속 기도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힘내십시오. 네, 감사합니다.